맞아요. 초반 프레스가 세면 잘 버티기만 하면 됩니다. 예. 왜냐면 그러다 보면 지치기 마련이거든. 자꾸 이렇게 프레스가 강하다 보면. 예. 그러니까 약간 오버페이스라고 하죠. 예. 조르지뉴 진짜 단단하게 압박하네요, 토트넘 애들이. 그러니까 빌드업의 시점이니까요. 저쪽이 시점이니까 단단하게 압박해야죠. 근데 이건 모든 팀들이 그렇게 전략을 가져와요. 그러면은 이제 이른바 포백을 쓰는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그쪽으로 압박이 들어가면 그만큼 공간이 나기 때문에 조르지뉴가 거기서 한 번만 벗기면 혹은 코바치치가 벗기고 나오면 공간이 열리는 거죠. 아까처럼. 음. 그런 장단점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모든 전술에는 단점이 존재하고 장점이 존재하고 그런 것이죠. 아, 와, 나이스 케파. 와, 와, 이건 간다 했는데. 와, 이건 갔다 했는데. 와, 나이스 케파. 와, 나이스. 와, 이건 갔다 했는데 진짜. 아, 개인적으로 이건 좀 가슴이 아픕니다. 이거 이렇게까지 제가 봤을 때 투헬 감독이 가장 원하는 조합으로 뽑으라면 마운트, 하베르츠, 루카쿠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그런데 이 조합이 안 맞는다라는 거는 저는 그 밑에 코바치치, 조르지뉴, 알론소, 알론소도 조금 아쉽긴 한데 어쨌건 알론소, 아스필리쿠에타, 뤼디거, 텐센, 실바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근데 이선, 특히 이선이 문제입니다. 지금은. 그럼 이거네요. 음, 캉테. 그럼 이거네. 이렇게, 이렇게 놓고요. 약간 이렇게 놓고 조르지뉴 이렇게 놓고, 그렇지. 삼오이. 아, 삼오이. 어, 약간 이렇게 놓네요. 좋습니다. 이, 한 번도 시도되지 않, 뭐 가끔? 그러니까 변칙 전술로 마지막쯤에 시도됐던 장면인데 한번 보죠. 이거, 이거 어떠, 이거 어떨지. 이거 어떨지 보죠. 자, 후반전입니다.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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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앞서갑니다. 자, 캉테가 잡았습니다. 캉테! 와! 와! <laughs> 와! 와, 나이스! 나이스! 야, 난 들어갈지도 몰랐다. 야, 나이스! 자, 베르너 내주고요. 좋아요. 자, 베르너! 베르너!
저스틴 비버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개그 빼고 다 잘하는 예전 정영진 골 빼고 다 잘하는 베르너.
뭐 한 거야? <laughs> 뭐 한 거야? 뭐 한 거예요? <laughs> 뭐, 나도 알, 나도 알려주고 하면 안 돼? 나, 나도 알려주고 하면 안 돼? <laughs> 저, 저 선생님, 저도 알려주고 하시면 안 돼요? 선생님, 저도 알려주세요. <laughs> 저, 저, 저 처음 보거든요, 이런 축구. 선생님, 진도가 너무 빠릅니다, 선생님. 선생님, 진도가 너무 빠릅니다. 진도가 너무 빠릅니다, 선생님. 와우, 어우, 어, 등골이 짜릿짜릿하다. 등골이 짜릿짜릿해. 음. 자, 아스필리쿠에타. 자, 들어가나요? 내주고요. 리디거! 와!
와, 쫄았다. 찢었다. 찢었어. 와, 찢었다. 자, 첼시가 토트넘전을 승리하면서 어, 첼시는 일 위 경쟁에 조금 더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물론 초반이긴 하지만 리버풀, 맨유 이렇게 셋이서 조금 더 우승 경쟁을 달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일단 토트넘 원정이었고 토트넘이 전반전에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조금 불안한 감은 있었지만 어, 첼시가 승리를 거뒀다는 얘기를 드리면서 어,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보는 건 라인업입니다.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뭐 이쪽은 첼시, 이쪽은 토트넘인데 첼시는 별로 다를 게 없습니다. 뭐 알론소가 나올 거 나왔고, 뭐 하베르츠, 마운트, 루카쿠 크게 이상할 거 없고, 캉테는 복귀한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코바치치가 나왔기 때문에 뭐 그렇게 다를 게 없는데, 자, 이쪽을 보면 이쪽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복귀했다라는 것도 있고, 로셀소하고 알리하고 호이비에르가 이렇게 중원을 맞췄다는 것도 있고, 뭐 은돔벨레가 있기도 하고, 뭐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좀 많은 변화를 가져갔다. 로메로도 그렇고 좀 많은 변화를 가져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전반전에 토트넘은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알리, 오, 로셀소, 은돔벨레 뭐 이런 자원들이 좀 타이트하게 중원을 압박하면서 안 그래도 투미들인 코바치치하고 조르진을 끊임없이 압박하면서 이 하프라인 이상으로 빌드업이 진행되지 않게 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은돔벨레가 탈압박을 통해서 이제 케인이나 손흥민 선수한테 내주면서 공격적인 것은 굉장히 원활하게 넘어오고 우리 공격은 안 넘어오게끔 잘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십 분 동안은 첼시는 거의 전진이 없이 뭐 약간 공격을 받아들이는 입장이 됐고, 그 공격이 굉장히 날카로웠습니다. 케인은 좀 그랬지만 손흥민 선수나 뭐 몇몇 자원들의 날카로운 모습들이 어, 첼시가 잘하면 실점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모습으로 이어갔기 때문에 토트넘은 전반전을 굉장히 잘 준비하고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수비들이 얼마나 중요했냐면 이게 수비 스탯인데요. 어, 티아고 실바도 그렇고 뤼디거, 센, 텐센, 그러니까 이른바 쓰리백들이 진짜 맹활약을 하면서 어, 실바 같은 경우에는 거의 들어갈 뻔했던 걸 막기도 했고, 뭐 케파도 잘했고 텐센, 뤼디거 진짜 이십 분 동안 밀어붙이는 그 토트넘의 공격을 잘 막아냈습니다. 특히 이제 뤼디거하고 텐센이 잘 막은 것도 있지만 최종 수비자, 최종 수비였던 이 티아고 실바는 손흥민이 됐든 케인이 됐든 좀 잘 막아내면서요. 어, 그러니까 전반에 이제 결정을 짓고 후반에는 좀 묶으려 그랬던 토트넘에게 아, 조금 계획을 꼬이게 만드는 그런 수비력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반이 끝나고 나서 가장 문제점은 이선이었습니다. 이 하베르츠하고 마운트가 루카쿠하고 호흡이 안 맞으면서 안 그래도 조금 중원의 압박이 심했는데 그 중원의 압박이 조금만 풀려나가면 코바치치가 전진 드리블을 친다든가 이러면 한 번씩 벗겨졌었거든요. 전반에도. 근데 이제 하베르츠하고 마운트의 선택이 조금 아쉽거나 좀 볼을 끌면서 템포를 놓치거나 이런 식으로 되면서 어, 마운트가 됐든 하베르츠가 됐든 한 명은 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재밌는 건 베르너 카드가 됐든 뭐 다른 카드를 들고 나올 줄 알았는데 투헬 감독은 캉테를 투입하면서 삼 오 이를 만들어버렸습니다. 어, 그게 이제 바꾼 것이 가장 주요하다는 생각이 합니다. 안 그래도 조금 토트넘은 전반에 좀 무리하면서 지쳐 있었는데 음, 캉테라는 이 활력소, 뭐 공격적으로나 수비적으로나 활력적인 박투박이 들어가면서 중원을 장악해버렸습니다. 거기에다 이제 중원이 장악되다 보면은 공격이 중원을 거쳐서 나가다 보니까 넓은 범위에서 활동할 수 있는 하베르츠랑 루카쿠가 자유롭게 활동했고, 알론소 같은 경우에도 초반에는 전반전에는 좀 속도를 요하는 그런 플레이가 필요했다면 이 차근차근 빌드업을 할 수 있게끔 중원에서 장악을 하고 들어가니까 차근차근 빌드업을 하니까 좀 공격적으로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경기를 뒤바꿨던 건 뭐 세트피스 상황에서 실바가 득점했던 거, 캉테가 굴절골을 들어갔던 거, 예기치 못한 곳에서 득점이 나오다 보니까 토트넘 거기서 전임을 좀 상실해버렸고, 베르너가 투입되어 갖고 이제 완전히 지쳐버린 토트넘에게 좌우에서 활동량을 이렇게 불어넣어주니까 또 이제 거기서도 실점이 나왔고요. 음, 요리스의 몇몇 선방만 아니었다면 정말 많은 실점을 할 수도 있었던 그런 토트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전에 안 좋았던 거를 후반전에 캉테 투입으로 전술도 바꾸고 포메이션도 바꾸면서 투헬 감독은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개인적으로 실바를 칭찬 안 할 수가 없겠죠. 실바는 글쎄 정말 노련하다는 말이 맞습니다. 어, 그 토트넘의 공격력이 나쁘지 않았거든요. 유효 슈팅은 한 개밖에 없었습니다. 여섯 개의 슈팅, 한 개의 유효 슈팅이었지만 어쨌건 그 공격 작업을 봤을 때는 막기 심상치 않은 공격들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텐센도 잘했고 리디거도 잘했지만 실바는 정말 마지막에 책임져주는 수비로서는 정말 최고였습니다. 음, 거기에 이제 케파도 그렇게 크게 문제를 드러내지 않으면서 해리케인의 슈팅을 잘 선방해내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늘 경기를 갈랐던 거는 수비력. 어, 전반전에 수비가 잘 버티면서 누누 감독의 계획대로는 잘 안 됐고 투헬 감독 계획대로는 잘 되게 만들었던 건 오늘 수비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생각해봐야 되는 건 삼 오이입니다. 어떻게 보시든 이제 중원에서의 되게 두터워진 거 아닙니까? 조코캉이 나오면서 좀 두터워졌는데 전 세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마운트가 여기 들어가도 되겠구나. 캉테 자리에. 조금 더 공격적으로 마운트를 쓰더라도 이 다섯 명이 있는 중원 장악은 굉장히 좋다라는 생각을 했고, 두 번째는 사울이 살아난다면 많은 옵션을 그리고 많은 이제 효과를 드러낼 수도 있겠다. 중거리 슈터니까 어, 이 삼 오이로 갔을 때 굉장히 파괴력이 있겠다라는 생각도 했고요.
세 번째는 뭐냐면 이제 베르너입니다. 루카쿠 베르너가 하베르츠 루카쿠보다도 시간을 짧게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베르너가 이 어그로를 끌어주고 루카쿠가 내어주든 슈팅하든 이렇게 하면서 공간도 많이 나고 조금 더 효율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뭐 베르너는 제가 웃기도 하고 득점도 잘 못하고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그래 역시 이제 뭐 수비 어그로 끌어주고 자신이 이렇게 공격에 이제 득점원보다는 이제 도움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다 보니까 베르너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한 가지 더 칭찬하고 싶은 건 루카쿠입니다. 루카쿠는 몇 번 안 되는 기회, 그런데 조합마다 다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마운트 하베르츠하고는 발이 맞지는 않았지만 등딱을 해주면서 그들에게 내어주면서 공격을 한번 만들어줬고, 베르너에게는 좋은 찬스를 두 번이나 넘겨줄 정도로 확실히 오늘 루카쿠는 득점도 없었고 어시스트도 없었지만 본인 스스로 스탯이라는 걸 생산할 수 있는 자원이다, 이걸 보여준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첼시는 토트넘을 이기면서 원정 육 연승, 런던 더비 최초로 원정 육 연승을 걷어내면서 어, 아무래도 토트넘과의 싸움에서 좀 우위를 가져갔고요. 어, 리버풀, 맨유도 차근차근 승점을 쌓지만 첼시도 좀 차근차근 승점을 쌓아나가면서 어, 앞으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희망을 보여줬습니다. 에, 그래서 저는 경기를 굉장히 재밌게 봤고요. 어, 앞으로도 첼시가 이런 좋은 경기력을 계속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구독을 기다리겠습니다. 추석 잘 보내십시오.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목이 다 아프네.